어서오세요. 모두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자, 일단 내가 알려줄게. 여러분들 오늘 내 방송 잘 보고 잘 모르시는 분들 지금부터 listen to me, 내 말 잘 들어주고 여러분들 시선 고정하고 잘 따라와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자, 일단은 내가 뭐를 할 거냐. 일단은 뽑기권 받았으니까 뽑기부터 할게요. 아, 이거, 이걸 빨리 어. 안 뽑으면 불편하잖아. 근데 뽑기권 이런 게 소소하게 잘 나오긴 나오네. 우리 길드가 좀 운빨이 좀 있어가지고 전설을 쉽게 뽑은 사람이 되게 많아. 뭐 원트에 어, 뽑은 사람. 나는 지금 한 가지 목표가 다른 거는 욕심이 안 나는데, 아, 무기 외형이 여러분들, 아, 전설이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 요것도 이거 이거 한번 칠 강화까지 한번 만들어 볼까? 지금 여기 패키지를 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줘요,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을 많이 줘. 근데 축이 잘 안 먹긴 안 먹는데 여기다가 바를 가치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 이게 이게 안 먹히더라고. 이게 일단은 이게 육이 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고 이가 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와. 아, 됐네. 아씨. 아, 됐어. 어. 자, 벌써 spec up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내가 안 할게, 여러분들. 이거는 내가 안 하고 패키지부터 좀 까가지고 할게요. 이것도 전설이 나오잖아. 이게 대단한 게 생뽑기로도 어, 전설이 나온다 라는 게 대단한 거지, 사실. 아, 연출을 좀 안 보니까 너무 너무 심심한데? 아하, 뭔가 연출을 틀어놓으면 조금 더 잘 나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 아, 이 정령을 봉구가 전설을 뽑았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 정령이 첫 번째래. 왜냐면은 요거를 뽑아야 레벨업에 도움이 된대. 이 정령 효과가. 봉구가 전설이고 내가 영웅밖에 없잖아. 그만큼 업속도가 더디, 더뎌지는 거지. 없는 거 나왔다 지금. 일단은 뭐 전설까지는 욕심이더라도 영웅 장판을 좀 깔아야 하기 때문에. 범수 어서와. 자, 연타죠? 하나 둘 갑니다. 하나 둘. 네, 어림도 없죠? <laughs> 일단은 정령을 확정을 박을게요. 정령 확정. 아! 나 잠깐만, 전설 도전이 되겠는데? 웬일이지? 나 여기서 영웅 하나만 더 남으면 전설 도전이 되네, 여러분들. 잠깐만, 일반은 내가 다 채웠지. 고급 희귀까지는 다 채웠나요? 아, 하나 남았네. 딱 영웅 아직 많이 남았고 중복이 세 개가 있으니까 잠깐만, 이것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여러분들. 어? 가자.
그렇지. 야, 전설 도전 간다 여러분들. 오늘 아니구나. 장판이면 못 가는구나. 아, 귀엽게 생겼다. 엔지. 아, 장판. 어떻게 똑같은 것만 나. 그렇지! 장판 말고 있는 걸로. 그렇지! 전설 도전 갑니다. 여러분들 전설 도전 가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그 전설 탈 것이 나온다고 하면 오늘 이벤트로 시청자분들한테 치킨 열 마리 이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조 가자! 전설 맞아 있다! 가자!
마음껏 즐겨봅시다.
제발!
걱정 근심 모두 잊고 내 마음도 덩실덩실.
가자! 아, 죄송합니다. 예, 치킨 없던 걸로. 예. 치킨 시켜 먹어. 쓰바 지금 뭐 치킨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이거 그냥 교체를 하자. 장판이나 깔자. 어, 어. 됐어, 끝났어. 어. 아, 그만 쳐. 끝났어. 어, 치킨 없어. 이거 교체를 하면은 장판이 깔릴 가능성이 몇 퍼센트나 있냐 그럼? 이거 절반 오십 대 오십인가? 한번 돌려볼까 이거? 아이, 좋습니다. 장판 하나 더 깔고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 전설 도전 한번 했다. 아, 드라고렛 퀸 확정. 일반 데미지 이 퍼센트 올라가고요. 근데 이게 내가 어? 어떤 거 박으면 올라가고 어떤 거 박으면 왜 안 올라가지? 하고 알아봤더니 보유 효과를 보면 짝이 맞아야 되더라고. 짝이. 어디 나와 있었지 이게? 어. 이게 개수로 어, 두 개의 뭐, 뭐가 될 때가 있고, 뭐, 뭐 이렇게 짝이 맞아야지 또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음. 야, 일 티어 뽑았네. 그래도. 야, 생긴 게 족같이 생겼는데 이게 일 티어네, 여러분들. 어? 오 분 간격으로 자동 채집합니다. 엔지의 축복. 어, 방어력 열여덟 개. 열, 야! 상태 이상, 이거네! 경험치 추가 획득 십육 퍼센트, 골드 추가 획득 십육, 이거, 어? 아, 전투 상태에서는 안 되냐, 이것도? 우유빛깔 쌍조업. 자, 그렇게 하고 여기 자리 먼저 지켜야 돼. 지금 빨리 와가지고.
야, 이거 먼저 와가지고, 이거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 일찍 나는 새가 먹이를 먼저 먹는다. 명언이었네. 야, 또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경계 대상이 근처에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부신 봤어요.
캐릭터가 공격.
마부신 잡았어. 마부신 턴. 다 썰어서. 이게 다른 서버 보니까 여러분들 그 뭐라 그럴까, 보스 잡을 때는 안 이러거든. 보스만 잡으면 안 이런데 보스 자리에서 전투를 하면 이러더라고. 야, 나 접수 재접속만 하다가 스바 끝났어. 스바. 아, 존나 빡쳐 진짜. 아, 스바. 아니, 나 재접만 하다 끝났어. 어휴. 이제 가시죠. 해산.
게임 종료.